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사 중 하늘과 땅이 함께 노래하는 찬미, Gloria in excelsis Deo 대영광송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Gloria in excelsis Deo는 라틴어로 지극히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을 이라는 뜻입니다. 이 찬가는 하느님께 드리는 가장 오래된 찬양문 중 하나로 그 뿌리는 복음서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기원의 첫 문장은 루카 2장 14절에서 유래합니다. 성탄 밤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세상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선포하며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Gloria in excelsis Deo, 지극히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Et in terra pax hominibus bonae voluntatis, 땅에서는 선한 뜻을 지닌 사람들에게 평화.
이 찬미는 곧 천사들의 노래로 불리게 되었고, 초기 교회는 이 구절을 중심으로 새로운 찬양 구절들을 덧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전능과 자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성령의 영광을 찬미하는 문장이 하나둘 쌓이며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대영광송이 완성되어 갔습니다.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